손태진, 현역가왕2 심사위원으로 복귀하나? 팬들 기대 증폭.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최근 가장 뜨거운 화두는 단연코 현역가왕2의 손태진이 심사위원으로 출연할지 여부다. 팬들의 심리와 논리를 들여다보면 이 논란이 단순한 출연 여부를 넘어선 팬덤의 열망과 프로그램의 성공 가능성을 둘러싼 복합적인 기대와 우려가 얽혀 있음을 알 수 있다. 팬들이 손태진의 출연을 기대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의 상징성과 경력에서 찾을 수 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대중화를 이끄는 상징적인 아이콘이자 새로운 세대의 목소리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MBN 불타는 트롯맨에서 보여준 그의 음악성과 진정성은 단순히 우승자로 끝난 것이 아니라 트로트를 사랑하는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했다. 손태진은 경연 중에도 경쟁자들과의 우정을 나누고 청중들과의 공감을 쌓아가며 트로트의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린 주역이었다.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현역가왕의 초대 심사위원으로 합류하며 단순한 스타가 아닌 음악적 깊이와 전문성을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여실히 드러냈다. 그의 냉철하지만 따뜻한 심사평은 참가자들에게 격려와 조언을 동시에 전달하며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것을 넘어 진정성 있는 멘토로 자리했다. 손태진의 이러한 활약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가 심사위원으로 활동하며 쌓아올린 명성과 영향력은 이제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 자체를 상징하는 중요한 기둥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존재는 단순히 불타는 트롯맨의 우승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전반에 신뢰감을 주는 핵심 인물로서 기능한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상 대중의 사랑은 물론 심사위원의 공정성과 전문성이 프로그램의 성공을 좌우한다. 그런 점에서 손태진의 이름이 가진 무게감은 결코 가볍지 않다. 특히 현역가왕2가 더욱 화려해진 라인업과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는 가운데 그의 합류는 프로그램의 정체성과 품격을 한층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이는 단순한 출연을 넘어 프로그램의 성공과 시청률을 견인할 수 있는 결정적인 카드로 작용할 것이다. 손태진은 단순히 경력으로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그의 따뜻한 미소와 진정성, 그리고 무대에서 뿜어내는 강렬한 에너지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기 때문이다. 그가 현역가왕2 심사위원으로 참여한다면 단순히 한 명의 심사위원이 추가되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스토리가 더욱 풍성해지고 참가자들은 그의 조언 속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이런 이유로 팬들은 손태진의 출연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이름만 들어도 설렘과 기대가 교차하는 순간을 보내고 있다.
손태진은 단순히 트로트 무대를 넘어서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다. 그의 존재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과 감동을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다. 현역가왕2에서 그의 활약이 팬들의 가슴에 또 한 번 깊은 울림을 남기기를 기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러한 배경에서 팬들의 논리는 명확하다. 현역가왕2와 미스터트롯 3의 시청률 대결 구도에서 손태진이라는 인물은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특히 미스터트롯 3은 영탁, 이찬원, 장민호 등 기존의 강력한 마스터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는 반면 현역가왕2는 심사위원들의 역할과 전문성으로 차별화를 꾀하려 한다. 이 과정에서 손태진이 참여한다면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키 카드가 될 가능성이 높다. 또한 팬들은 손태진의 참여 가능성을 둘러싸고 논리적인 추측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현재 MBC 라디오 프로그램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를 진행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그러나 이는 일정 조정에 따라 심사위원으로 활동하는 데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더불어 손태진은 과거 현역가왕 결승전에서 축하 무대를 꾸민 바 있으며 이는 그와 프로그램 제작진 사이의 긍정적인 관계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로 해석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이 느끼는 불안감도 분명 존재한다. 현재까지 손태진의 현역가왕2 출연 여부에 대한 공식적인 발표가 없다는 점은 팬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다. 방송이 불과 일주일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제작진이 그의 출연 여부를 공식화하지 않은 것은 프로그램 내부 사정이나 조율 과정에서의 변수가 있음을 암시한다. 이 때문에 일부 팬들은 손태진이 고정 심사위원이 아닌 스페셜 심사위원으로 참여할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다. 이 논란을 둘러싼 팬들의 감정은 단순한 기대를 넘어 애정과 염원이 담겨 있다. 그들은 손태진이 현역가왕2에 참여함으로써 프로그램의 품격을 높이고 동시에 그의 무대 밖 전문성을 더 많은 대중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얻기를 바란다. 또한 이는 팬들이 손태진에게 가지는 신뢰와 애정의 표현이기도 하다. 그의 출연이 확정된다면 이는 팬들에게 단순한 기쁨을 넘어 하나의 축제가 될 것이다. 손태진이 현역가왕의 심사위원으로 복귀할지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팬들의 열망과 논리 속에서 그의 출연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트로트라는 장르의 발전과 프로그램의 성공을 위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든 손태진을 향한 팬들의 기대와 사랑은 더욱 뜨겁게 이어질 것이다. 손태진의 현역가왕의 심사위원 출연 가능성을 두고 국내 팬들뿐 아니라 국제 언론의 관심 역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최근 트로트 장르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주목받는 가운데 그의 출연 여부는 트로트 음악과 한국 대중음악 전반에 대한 국제적 관심으로 확대되고 있다.
일본의 대표적인 음악 전문 매체인 뮤직 재팬 뉴스는 손태진이 현역가왕의 심사위원으로 참여할 가능성을 놓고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릴 최적의 인물이라며 기대감을 표했다. 특히 손태진이 과거 일본의 레전드 가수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듀엣 무대에서 보여준 감성과 실력은 일본 팬들 사이에서 아직도 화제가 되고 있다. 뮤직 재팬 뉴스는 그의 심사위원 참여가 단순히 한국 시청자들뿐 아니라 일본 내 한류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을 것이라고 보도하며 손태진의 국제적 영향력을 강조했다. 미국의 한류 전문 매체 K-팝 타임스는 손태진의 현역가왕2 출연 여부를 두고 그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것은 단순한 경연 우승이 아니라 대중과의 깊은 공감에서 비롯된 결과라고 분석했다. 또한 해당 매체는 손태진이 현역가왕 초대 심사위원으로 활동하며 보여준 전문성에 주목하며 그의 귀환은 프로그램 자체를 세계적으로 더 주목받게 할 것이라며 손태진 출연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는 특히 현역가왕2와 미스터트롯 3 사이의 경쟁 구도를 언급하며 손태진의 참여 여부가 현역가왕2의 국제적 입지를 결정짓는 열쇠가 될 수 있다고 보도했다. 손태진의 출연이 확정될 경우 트로트가 K-팝처럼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 잠재력이 있음을 시사했다. 유럽의 대중음악 매체는 손태진의 심사위원 참여 여부를 두고 트로트라는 독특한 한국 장르가 전 세계 대중음악 시장에서 더 주목받기 위해 필요한 결정적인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트로트가 단순히 한국 내의 전통음악이 아니라 감성적 메시지와 멜로디로 전 세계적인 호소력을 지닌 장르로 진화하고 있음을 언급하며 손태진을 이 변화를 이끄는 대표 주자로 묘사했다. 는 또한 손태진의 출연 여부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성공을 넘어 한국 전통음악 장르가 세계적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며 손태진이 가진 음악적 상징성을 강조했다. 중국의 대표 한류 매체인 하이류망은 손태진의 현역가왕2 출연 가능성을 집중 보도하며 그의 심사위원 참여가 확정될 경우 이는 한국의 트로트가 중국에서도 새로운 열풍을 일으킬 수 있는 기회라고 분석했다. 손태진의 우승 당시 중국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음악이 큰 반향을 일으켰던 만큼 이번 현역가왕2 출연은 중국 내 트로트 팬덤 형성과 더불어 한류 음악의 폭을 넓히는 데 기여할 것이라는 평가를 내놨다. 국제 언론의 이러한 반응은 손태진이 현역가왕의 심사위원으로 참여할 경우 그의 출연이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높은 관심을 반영한다. 특히 국내 팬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뜨거운 가운데 손태진의 최종 결정이 한국 대중음악의 글로벌 입지를 어떻게 바꿀지 주목된다. 결국 손태진의 참여 여부는 단순히 현역가왕2 한 프로그램의 성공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 음악의 방향성과 관련된 중요한 선택으로 남을 전망이다.